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22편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시편 22편 말씀입니다. 설교를 통해 시편 22편 1절에서 11절까지 나눌 텐데 우리 1절, 2절 말씀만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22편 1절과 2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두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에도 우리와 날마다 동행하시고 여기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우리에게 마음과 상황과 건강을 허락하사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할 때에 우리의 심령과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우리의 깊은 슬픔과 아픔을 어루만지시며 우리의 상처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며 새롭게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시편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시편 기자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우리의 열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고백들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편 기자가 고난 가운데서 주께 올려드리는 이 기도가 이 고난과 고통의 여정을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평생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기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 가운데 원치 않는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때로는 그 고난의 시간이 너무나도 길어져서 마치 끝이 없는 터널 속에 갇힌 듯이 고통과 고독과 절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더욱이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신음하고 힘껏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만 내 상황이 나아지질 않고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깊은 고통 가운데 우리는 문득 이런 생각과 의심까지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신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의심과 불신의 마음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 다윗도 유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기도를 통하여서 도무지 해결되어지지 않는 고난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어떻게 토해내며 또한 하나님을 전심으로 붙들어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끝을 알 수 없는 고난 가운데서 기도의 포문을 이렇게 엽니다. 우리 본문 1절과 2절 말씀, 시편 22편 1절과 2절 말씀 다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기도의 포문을 이렇게 엽니다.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멀리하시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은 분명 결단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을 떠나지 아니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 다윗이 고난 가운데 신음하며 하나님 앞에 힘껏 부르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지 아니하시며 나를 버린 것처럼 이 고통의 시간이 마냥 길어지고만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마치 어두운 망망대해 가운데 홀로 놓여진 돛단배처럼 절대적인 고통과 고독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윗이 믿음이 없기 때문일까요? 아닐 것입니다. 우리라도, 아니 누구라도 끝을 알 수 없는 고난 가운데 갇혀 있다면 이와 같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놓치지 않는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윗이 놓치지 않는 것, 끝이 없이 반복되고 있는 고난의 터널 가운데서도 다윗이 놓치지 않고 있는 단 한 가지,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입니다.
그는 절대적인 고통과 고독 가운데서도 내 하나님, 내 하나님, 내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나를 버리고 떠나가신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버릴 수 없고 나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다는 듯이, 하나님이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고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듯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붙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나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어지고 있지 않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라는 고백을 그의 입술과 삶 가운데에서 놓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들 속에서, 또한 도무지 끝을 알 수 없는 고난의 시간들 가운데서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있습니까? 도무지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고 도저히 내 상황이 나아지질 않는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불러 외치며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 앞에 보이는 문제와 고난의 상황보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에 더욱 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며 문제와 고난이 또한 해결되어지는 것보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에 더욱 목말라하고 목숨을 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어떻게 행하여 오셨는지, 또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셨는지를 하나님께 고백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회복하시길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3절에서 5절까지 3절, 4절, 5절 말씀 천천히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듯이 천천히 마음을 담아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죄인들과 함께 하실 수 없는 거룩하신 분이지만 친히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며 이스라엘로부터 찬송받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그들을 건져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으므로 이스라엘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고 이스라엘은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친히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로부터 찬송과 기도를 받으시며 이스라엘을 건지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이 이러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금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버리지 마시고 이스라엘을 떠나지 마시기를 간절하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에 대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가시면 세상 가운데서 내가 어떠한 말을 듣게 되는지, 또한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가리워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토로합니다. 우리 본문 6절에서 8절까지, 본문 6절, 7절, 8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시면 내가 사람들 가운데, 내가 세상 가운데에서 비방거리요 백성들의 조롱거리요 벌레처럼 여겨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가시면 나를 보는 자들이 다 나를 비웃고 조소를 머금은 채 입술을 실룩거리고 머리를 절레절레 흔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화살의 결국은 이처럼 하나님을 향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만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지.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시면 다윗을 건지시겠지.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얼핏 보면 무슨 축복의 말 같지만 사실은 조롱과 풍자의 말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속내는 이와 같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다윗을 저렇게 버려두시겠어? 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시면 자신이 비난과 조롱을 받게 될 뿐 아니라 고난 가운데 벌어진 하나님의 백성의 처지로 인하여서, 그 상황으로 인하여서 그의 삶을 바라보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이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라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나를 버리지 말고 나를 떠나가지 마시라는 겁니다. 다윗은 앞선 3절에서 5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어떻게 행해 오셨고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셨는지에 대하여서 고백하였습니다. 이제 9절에서 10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행해 오셨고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셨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상기시켜드리는 부분이 나옵니다. 우리 본문 9절에서 10절까지, 본문 9절에서 10절까지 우리 천천히 마음을 담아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을 모태에서 조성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모태에서 출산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부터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손에 맡겨진 존재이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니 나를 잊지 마시고 나를 떠나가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 길고 긴 말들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고픈 하나의 고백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본문 11절 말씀, 본문 11절 말씀 마음을 담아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주님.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온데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시면 환난만이, 죽음만이 내 삶에 가깝습니다. 누구도 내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누구도 나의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떠나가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말아 주십시오. 다윗의 기도는 마치 이별을 선포하고 떠나간 여인을 향하여서 애타게 구애하는 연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들이 눈물 나는 고백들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어찌하여 나를 떠나가는가? 내가 당신에게 어떻게 행하였고 어떠한 존재였으며 당신이 나에게 어떻게 행하였고 어떠한 존재였는데 어떻게 나를 잊고 떠나갈 수 있는가? 나는 홀로 살 수 없으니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더 이상 나를 홀로 버려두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 가까이에 머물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사귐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이 너무나도 멀어지다 못해 그 멀어진 거리가 너무 익숙하고 편해져 버려 이제는 그 거리를 가늠할 수조차 없는 불감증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인생의 진정한 고난은 눈에 보이는 문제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아뢰고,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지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인용하셨던 말씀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왜 나를 버리십니까? 신성에 따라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성에 따라 자기가 버림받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작 버림받아 마땅한 죄인들을 위하여 신성에 따라 고난받을 수 없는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자기를 십자가 위에 화목 제물로 드리심으로 인성에 따라 버림받은 자들의 고난을 대신 당하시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씀하시며 버림받은 자들의 고통에 공감하십니다. 그 고난과 고통의 대가로 버림받아야 할 자들이 하나님과 화목케 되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은혜와 특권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대신하여 버림받으시고 죽임 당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죄와 사망 가운데 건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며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가지 아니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로지 예수의 은혜로 살아난 자들이며 오직 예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는 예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낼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나를 대신하여 버림받고 죽임당하신, 그러므로 그를 통하여 나를 품어내시고 살려내시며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그분을 간절히 붙들고 나를 떠나가지 마옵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우리의 삶에 찾아온 어떠한 고난보다도 하나님이 내게서 멀어진 것이 우리 마음에 더욱더 마음이 아프고 목마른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찾으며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